플랫폼하고 데이터 visualizing 스타트업이 똑같이 먼저 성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2세대는 그대로 남은 다음에 새롭게 태어나는 스타트업이 이제 공간의 가치라는 스타트업이 있습니다. 네, 공간의 가치라는 스타트업도 이제 프라임 감정평가법인의 자회사로 시작한 스타트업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사용하시는 방법은 프라임 감정평가법인이 원래 갖고 계셨던 탁상 감정 자료를 머신 러닝이라고 하는 기계학습을 통해서 새로운 탁상 감정 자료를 굉장히 빠르게 생산을 하는 기술을 갖고 계십니다. 그래서 주로 은행에 담보평가하실 때 쓰시는 솔루션으로 쓰고 계시고요. 저희는 그래서 거래사례 비교법이 아니라 수익환원법이라고 말씀드리는 게, 저희는 거래사례 비교법도 물론 하지만 저희는 수익환원법에 더 집중하는 게 상업용 부동산에 더 집중을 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 두 개의 차이가 저희는 수익환원법을 쓰고 있다가 가장 큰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저도 오아시스 비즈니스 창업하기 전에 시행사를 한 2년 정도 했었고요. 하다가 이제 pivoting을 한 케이스인데요. 처음에 잘 아시다시피 뭐 부동산 개발사가 토지를 소싱하고 기획설계 가설계 떠서 볼륨 검토한 다음에 엑셀에다가 입히셔가지고 평당가 입힌 다음에 내가 수익률 얼마큼 들어가겠구나 다 따지시는 그 사업 타당성 분석 검토서를 작성하신 다음에 보통 외부 감정평가법인이나 공인회계법인의 사업 타당성 분석 보고서를 의뢰를 하시잖아요. 이 보고서가 나중에 책임증권 보증을 할 때 건설사에도 들어가고 PF 주관기관에도 들어가고 나중에 금융권 상권 담보, 분양 담보대출 할 때 또 들어가는 이 자료인데, 저희는 그래서 이 사업 타당성 분석 보고서를 자동화해보자는 데서 우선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감평도 있으시겠지만 사업 타당성 분석 보고서라는 게 솔직히 시행사에서 작성해온 엑셀 수지 그대로 입혀서 거기에 맞추는 사례 데이터를 끌어와서 그대로 맞추는 작업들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PF, 본 PF 가실 때 뒷단의 계약을 따내기 위해 거의 미끼 상품으로 쓰시고 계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 작업을 하시기 위해서 거의 한 일주일의 시간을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한 10초 만에 만들어드리면 나머지 시간은 다음 영업